집사 모기 다 잡았어. 오늘 3마리 잡았어. 근데 눈구름이야. 집사 눈두덩이 물렸어. 어떡하지? 어떡하면 좋을까, 눈구름이야? 어떡해, 눈구름이? 어쩌면 좋지? 집사가 나중에 눈 땡땡 부어가지고 눈 못 뜨면 어떡해, 구름아? 그럼 구름이가 집사 대신 일 나갈까? 구름이가 집사 까까 벌어올까? 응? 어떻게 생각해? 바깥 생활도 나름 재밌어. 해볼래? 눈구름, 한번 해볼까요? 세상 만사가 귀찮아? 응? 눈구름, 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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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쇽. 응? 누구 닮아서 이렇게 예뻐? 구름이 이렇게 예쁜 줄 알면 멀리서 구름이 엄마, 구름이 아빠 좋아하겠다, 그치? 고마워, 집사한테 와줘서. 그러니까 고마우니까 부탁 좀 하나 하자. 집사 눈두덩이 진짜 물렸으니까 오늘 대신 알바를 나가면 안 돼? 그리고 모레는 대신 출근하면 안 될까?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지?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생각할게. 고마워.